자취할 때 많이 봤던.
세상에 작년에만 해도 세상에
너가 너가 불, 어, 이게 불이가. 하지 말라고 안 그랬어?
아, 밥도 맛있게 가왔네.
맛있다. 오늘
많이 올랐지.
아니요.
차를 이어 와가지고 입구 와가지고 어디 이어 입구 와가지고 손목 잡고
이게 야 찍어보세요. 야 찍어보세요. 빨리 찍어보세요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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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입구 와가지고 손목 잡고 그러면 그 뽀뽀하고 아이고 몸살이야.
아이고 몸살이야.
여여 많이
지금 녹화를 하고 있으니까 우리끼리 하고 있어. 밥 못 먹는데. 우리 왜 홈페이지 오늘 간다.
김영화 집사님 너무 꺾어줘.
감사합니다.
늦게 늦게
한번 네. 장승리에서 장. 세 번 합니다. 세 번. 자, 건강과 안전을 위하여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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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한다. 팔자다. 자, 건강해. 우리 또 갔다가 또 올 겁니다. 열한 시고 열두 시까지 안 뺐. 집에 가면 할 게 있다.
이거 너무 시원하다. 이거 바람이
아이고 시원해. 너무 너무 시원해. 이거 평상이 너무 마음에 든다.
야, 물이 오늘 위에 찜질이 해가 물이 너무 깨끗하잖아요.
아우 저
내는 못 간다.
김호동에서 오늘은 무슨 바지가 아닙니까?
야, 그때 패션쇼, 패션쇼.
작년에 그 바지 한번 입고 와요.
아니야, 어젯밤에 전화 왔는데 짧은 거 하나 챙겨준다 이러더라.
어디고 계십니까?
근데
네.
아까 진짜 못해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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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게 노네.
난리 났다, 난리 났어. 난리 났다. 들어가 없잖아.
들어가고 있어, 계속 들어가고 있어.
사람 없으면 잘 가는데 지금 사람이 주위에 있어. 경쟁.
이거를 얼만큼 안 해.
물고기도 알지. 사람이 있으니까. 조용하면 잘 들어가.
그래 봅시다.
저기 한번 들어가면 꺼지지. 나나 내 좀 더 꺼질 때 이야기해줄게. 너 잘못 꺼지지 마. 안 돼.
예, 예. 자, 운동도 되고. 자, 문장도 시작이라니까. 예, 예, 예.
놀러 이렇게 생각해야지.
야, 예,
나 뒤에 못 들어가. 장례자고 여러 가지 문제가 있는 사람들.
너무 안 된다.
어, 어.
바람 바람 되겠는데.
어. 딱 이렇게 되겠더라고.
아니,
어, 돼, 돼. 수영하겠더라고.
바람 소리가 되겠는데.
그 수영 뭐하는 사람들 아,
모자 가지고 모자 많아.
그냥 해.
모자 모자 쓰고.
그냥 그냥 해야지. 버리는 거 그냥 해야지 뭐 다
저거 저거 줄게. 진짜. 저거 줄게. 아, 저거 줘봐. 아, 안에 또 있어.
이지사님.
아. 아,
이렇게 이렇게 하면 돼.
아,
아, 이십에도 되겠다.
양쪽으로.
다른 사람 모자라고. 모자 안 들어온 사람
이거 두 번 튀겨줘.
먹어보세요, 먹어보세요.
아, 아직 더.
권사님 맛보세요.
요거 사자부리 한번 먹어봐라.
여기 일 차 튀기고.
예, 휴가 때, 휴가 때 저, 이거, 이런 걸 다 먹어야 되겠다. 저가가.
아이고, 생걸 그냥 줘, 얘가. 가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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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미.
이거 익었어.
아니, 덜 익었어, 덜 익었어. 두 번 익었지.
익었든지 안 익었든지 내가 시식을 찍으면, 찍으면 내가 먼저 찍어.
아니, 다 익었다. 소금만 익는다, 소금만.
익었어요.
어머야, 맛있겠다.
이래가 튀김가루 해야 바삭바삭하지.
세상에. 와, 이거는, 이거는 막 보통 맛이 아니다, 이거는.
맞아요, 그렇죠.
와, 진짜 맛있다. 와.
엄마 이거 처음 먹어보는 겨.
음.
나도 안 먹어봤는데.
억수로 맛있다.
이거, 이거 맛보면 이제, 이거 맛보면 난리 났네.
밀가루 왜 뭉치는데?
아니요, 지사님 안 해도 돼요. 안 해도 돼.
불 좀 넣자, 불.
밀가루만 자꾸 입히고 뭐 해요. 아, 다이다. 안 해도 돼요.
한 개, 어, 나와, 나와. 한 마리 더 드셔보세요. 진짜 끝내준다.
지사님.
바삭바삭하다.
맛있다.
저것 좀 불 좀 줄이소.
아니요, 원래 이리 하는 거예요. 이리 하는 거예요.
와, 진짜 맛있다.
냄새만 맡아도 되겠다.
지사님, 튀김가루 이거가 태울 필요 없다.
저
그렇게 하는데 뭐 할까요?
한 번만 하고
아이고, 그럼
알아, 다
탄다, 타.
안 타, 이것도 맛있는 게.
줄이세요, 줄이 불이.
불, 안 불, 어떻게 그래.
뜨거워, 뜨거워.
불이 너무 뜨겁다.
지사님, 밀가루 두 번 바르지 말고 다 탔다.
아, 아까운 거예.
프라이팬이 아니라 불 꺼져버렸다.
안 탄 거야, 안 탄 거야, 이거 됐어.
밀가루 이제 두 번 하지 마세요.
와!
두 번 하지 말고, 두 번 하지 말고 한 번만 하세요.
야, 잠깐만, 잠깐만.
한 개도 먹어보자.
잠깐만.
어이구, 다 주워.
아, 잠깐만요.
진짜. 맛있다.
싱겁지.
소금량 있나, 소금량 있나.
아니, 되고.
도망가지
아, 그것 좀 놔줘서 그걸라.
어, 요, 요름이 더 맛있다.
아, 조금만 놔줘라. 왜 이리 잔인하노?
여기 원래 보다루가 더 맛있다.
어, 도망가면 또. 빨리 빨리 받아 먹어야 되지. 어, 자, 자. 한 개 더. 자, 하나 더.
아무 데 네가 보면 되지. 그냥 나 안 먹어.
와.
<laughs> 원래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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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, 든- 안 먹는다,
집사님 이거 안 먹는다.
와, 이거 다 왔네.
진짜 맛있다. 우리 이런 게도 맛있다.